교인 실상을 보라. 올레스카라바시메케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암마카. 네가 많은 간들을 보지 않느냐. 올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암마카. 여의도 순복음 교회에서 떨어지는 많은 간들을 보아라. 네가 십자가의 간들을 보느냐. 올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암마케. 나의 사랑하는 종 조용기 목사가 올레스카라바시암마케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오는지 너는 눈으로 똑똑히 보라. 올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암마케레스카. 하나님 아버지 올레스카라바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암마케레스카라바 카바스카. 이렇게 간에 많은 이렇게 있어요. 간에 사람들이 있는데 그 주의 종들도 까온 그 간 있잖아요. 사람 죽을 때 그 간에다가 넣는데 십자가 문양이 다 있어요. 엄청 많아요. 근데 그게 순복음 교인들 다 떨어진 거예요, 지옥으로. 근데 거기에 가운 입은 자들도 있고 집사님들도 있고 장로님들도 있고 권사님들도 있어요. 올레스카라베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베시메켈레스카라오 카바바스카라베시메케. 이들은 올레스카라베시메켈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베스카라마카 나를 경외하고 믿는다고 공경한다고 했지만 올레스카라베시메케 단 한 번도 나를 붙잡고 공경하고 경외한 것이 아니라 오직 조용기 목사만 보고 따라간 그들의 실상과 정체를 보라. 올레스카라 올라 카바바스카라베시메케 그들의 참혹함을 보라. 올레스카라베스카라베시메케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베스카. 간을 뚜껑을 열었는데 구더리 막 뱀 진에 바글바글하고 사람 입속에 막 뱀알 가득 찼고요. 막 이렇게 눈에는 거미 오만 가지 고충이 다 들어있어. 막 올레스카라바스카라바 셰메켈레스카라마카. 근데 이렇게 꺼내달라고 이렇게 사람이 이런 그 간 속에 누워있잖아요. 이렇게 손을 일어나 안 일어나. 왜냐면 뒤에다가 이렇게 낫을 고정해 놨어요. 낫을. 그러니까 살 속에 왜 우리가 못 박듯이 낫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 말았어요. 등하고 허리 쪽에 올레스카라베시메케 다리도 묶어놨어요. 올레스카 팔만 이렇게 놨어요. 올레스카라베시메케 목도 뱀 이렇게 감아놨어요. 올레스카라베스카라바 가바스카라바카. 그러니까 이게 떨어져 그 저기 뭐야 세상에 있을 때 간에 누워진 채로 간채로 떨어진 거예요. 순복음 교인들이. 올레스카라베시메케레스카 아버지 올레스카라 와바바스카라베시메케 오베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베시마카 올레스카라 올레카바바스카라 아버지 아버지 레스카라베시메케 눈에서 막 빨간 불이 나와요. 올레스카마카 속에서 타요. 막 사람이 겉은 가만히 있는데 속에서 타니까 막 가운 입었어요. 순복음 주의 종인가 봐요. 올레스카라베시메케레스카. 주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주님, 내 눈이 다 들어가요. 내 눈이 다 들어가요. 아, 주님, 이게 무슨 물이에요? 무슨 물이에요? 왜 눈알이 타는 거야? 왜 내 겉은 타지 않는데 속에만 타는 거야? 이게 무슨 물이야? 이게 무슨 물이야? 아, 한 번도 세상에 있을 때 한 번도 보지 못한 물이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예수 잘 믿고 천국 간다고 했는데 뭐야, 내가 지옥에 떨어졌잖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조용기 목사가 하는 대로 다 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나는 내가 영원히 천국 간 줄 알았더니 지옥에 떨어졌네. 오, 레스카라바 셴메케 레스카라마 카바바스카라바 셴메케. 사랑하는 딸아, 올레스카라바 셴메케, 너는 저 종이 하는 말을 들으라. 지옥에 떨어지는 나의 사랑하는 주의 종의 말을 들으라. 올레스카라라 카바바스카라바 셴메케 레스카라마카. 예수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오직 조용기 조용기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을 했던 그 주의 종의 최후를 보아라. 올레스카라 올라카바바스카라바 셴메케 레스카라마카바바스카라미스. 폭포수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 것처럼 시냇물이 아래서 졸졸졸 떨어진 것처럼 계곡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 것처럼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으니라. 올레스카라바시메케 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메케 이에서 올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메케 오직 자기 권위만 나타내고 올레스카라바스카라바시메케 예수의 권위는 나타내지 않고 올레스카라바 카바바스카라바시메케 오직 자기만 높이다가 올레스카라바시메케 그 목사를 따라가다가 떨어진 주의 종의 처참을 보라. 올레스카라라레스카라바시메케 레스카 간에서 갑자기 그 왜 우리가 가스불에 불 얹으면 이렇게 솥단지 불 올린 것처럼 간이 갑자기 불이 타요, 목사님. 그러니까 타는 게 아니라 가스불에 간을 올려놓고 그냥 지글지글 태워요, 목사님. 올레스칼랄라카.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사람이 형체도 없이 그 가운 있잖아요. 주의 종들 단에 서서 이렇게 할 때 가운 그것만 쫙 벌쳐지고 탁 녹아버렸어요. 아, 근데 말은 해요. 영혼이 죽지 않잖아요. 아, 세상에, 세상에. 이게 무슨 불이야? 이거 무슨 불이야? 이거 무슨 불이야? 무슨 불이야? 왜 간은 안 타고 나만 타는 거야? 나만 타는 거야. 아, 니네 순복음에서 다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우상의 제물 먹지 마. 주도 예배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거 귀신이 다 경배받는 거야. 우상 숭배 같은 거야. 니네 조용히 목사 말 들으면 다 죽어. 성경 어디에 우상 제물 먹으라고 그랬어? 어디 주도 예배 드리라 그랬어? 아, 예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나도 주의 종이고 백성을 이끌었던 주의 종인데 내가 잘못 배웠어요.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조용기 목사를 따라갔어요. 아버지, 나 어떡해요. 주님, 나 어떡해요. 지옥 떨어진 것도 억울한데 성령의 방제까지 걸렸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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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성령의 방제 받아서 나는 영영 기회가 없어요, 주님. 한 번만 기회 주세요, 주님. 한 번만이요. 그 사람이 어느새 이렇게 나와가지고 무릎 꿇고 빌어요. 한 번만. 아, 근데 얼굴이 다 이그러졌어요. 아직 회복이 덜 됐나 봐요. 주님, 나 한 번만 용서해줘요. 아, 오직 능력 나타난 목사들만 보면 내가 오직 능력 나타난 목사들만 보면 다 이단이라고 정죄했어요. 특히 귀신 쫓는 주의 종들을 보면 내가 나도 모르게 정죄해버렸어요. 제발 부탁해요. 많은 주의 종님들, 제발 능력 나타나는 목사들 보면은 이단이라고 정죄하지 말아요. 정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해봐요. 하나님께 물어요. 그러면은 다 알려주셔요. 나처럼 성령의 방주에 걸리지 말아요. 성령의 방주에 걸리면은 기회가 없어요. 금세 내세도 전혀 기회가 없어요. 아무리 발버둥 치고 발버둥 쳐도 기회가 없어요. 지옥에서 많은 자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하나같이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성령의 방주에 안 걸린 것만 해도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그리고 창록 무도하고 무시무시해요. 아, 어떡하지. 순식간에 양쪽에서 귀신이 지금 이 주의 종 있잖아요. 발을 잡아 당겨버리니까 발이 싹 끊어져 버려요. 바로는 채로 무릎 꿇고. 아, 또 얘기하네. 떨어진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비가 철철 내 빨개요. 제발 니네 순복음에서 다 나와. 아, 거기는 철보다도 못한 곳이야. 전혀 생명이 없어. 아, 구원이 7, 8%밖에 안 나는 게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고. 보다 더 못하다니 순복음 이게 말이 되냐고. 제발 믿어줘, 제발이야. 니네 조용기 목사 따라가면 다 죽어. 내가 어떻게 할까? 조용기 욕을 할까? 그래야 니네들이 믿겠니? 아니야. 지옥에 떨어지면 다 하나같이 후회하고 깨달아. 진짜 목사 잘못 만나면 지옥 떨어진다는 건 니네들도 후회하기 전에 빨리 회개, 빨리 회개하고 빨리 그곳에 나와. 오직 예수만 확실히 전하고 천국 지옥 확실히 전하는 그곳으로 들어가. 나는 당신네 교회를 알아요. 내가 지옥 떨어지고 내 영혼이 영안이 열려서 나는 당신네 교회를 봐요. 찬양하는 것도 봐요. 그리고 내가 누구누구를 크게 쓰는지도 나는 다 알아요. 그래서 사단의 방해가 심하다는 것도 나는 다 알아요. 힘들겠지만 그래도 내가 섬겼던 목사, 내가 진심으로 섬겼고 사랑했어요. 내가 여기 와서 조용기 목사님을 헛듣고 욕한들 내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소경이 소경이 인도해서 나도 소경이었고 조용기 목사도 소경이었기 때문에 나도 말씀을 붙잡지 않고 예수를 붙잡지 않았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예수가 확실히 믿어지지 않았고 천국지옥이 확실히 믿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 죄로 인하여 떨어졌어요. 조용기 목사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내가 소경이 되어 눈 감은 봉사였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전해요. 힘들겠지만 전해요. 조용기 목사는 얘기할 기회라도 있잖아요. 나는 기회가 없어요. 조용기 목사도 얼마나 많은 죄종들을 정죄하고 이단이라고 몰았는지 몰라요. 특히 이초석 목사를 얼마나 이단이라고 말했는지 몰라요. 그러니 전해져요. 이 조용기 목사가 회개치 않으면 성령의 방주까지 걸려서 그자는 정령 기회가 없어요. 힘들겠지만 전해져요. 뭐라지?